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월입니다. 여러분들 갑진년 잘 살고 계시죠? 얼마나 이 갑진년을 정말 값지게 살고 계신가요? 값지게. 여러분들 아직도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내년 1월까지 남아있고, 내년부터는 을 4년이고 그 다음에 병 5년이고 정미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목화의 기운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갑진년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이 갑진년 진 화개살 활용법을 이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영상을요. 여러분들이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laughs> 저도 한번 되돌아보고 어떨까요? 일간별로도 이따가 한번 알아볼 텐데, 갑진이라는 그 진이라는 글자는 화개살이에요, 여러분들. 내 사주에는 토가 없다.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 갑진이라는 글자를 여러분들이 맞이한 거예요. 숙명이야, 그거는. 맞이했어요. 그러면 이 진이라는 글자, 그리고 갑목이라는 게 올라와 있잖아요. 얘는 이 화개살이라고도 하죠. 자, 화개살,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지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지. 화개살 일단 한번 이 한문으로 적어볼까요? 제가 한문을 잘은 지금 모릅니다만은 이렇게 해가지고 딴딴딴딴딴, 이게 화, 그 다음에 개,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면은 화개, 아름다움을 덮는다 그러죠. 그러면 화개살 있는 사람들은 뭐 안 아름답나요? 아름다움을 덮으니까? 여러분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지나가죠. 그러니까 이건 아름다움을 잠시 덮는다. 아니면 내가 아름다운데 나 돈 많은데 그거 티 안 내는 거예요. 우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개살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은요. 이것을 무덤이라고도 얘기하고, 그래서 그 창고라고도 얘기해요. 무덤, 창고, 저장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뭐 입묘작용도 있는 것은 맞아요. 자, 여러분들 사주에 진이 있건 없건, 진술충미 화개살이 있건 없건 상관없어요. 모두 보셔도 된다. 자, 이런 건데, 이 화개살이 있는 사람 특징, 아니면 이때의 특징, 이때는 뭐냐면 창고가 있으니까 뭔가 튀려 하지 않는, 화개살이 있으신 분들은 더 귀 기울여 들려주시면 돼요. 튀려 하지 않아도 아름다운, 그러다 보니까 원숙미가 있는, 원숙하다. 그리고 우아하다. 그리고 반복의 아름다움이다. 반복 중에는 여러분들 12운성상 목욕이라는 것도 있죠. 근데 목욕은 아이, 어린아이의 기운이죠. 약간 도화살의 기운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의 반복은 아름다운 반복이다. 글쓰기, 화가, 이런 거. 야구하는 사람들 보면 막 진짜 골프하는 사람들 그 배팅 훈련, 스윙 훈련 엄청 많이 하잖아요. 끊임없이 훈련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화개살 있으신 분들 이런데 한번 우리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딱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막 여기다 금이면 뭐 은이면 막 액세서리 치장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약간의 그 도화살 느낌이라고 본다면은 아무것도 안 했어. 저 사람 뭔지 모르겠어. 근데 우아함이 있고 눈빛이 아주 그윽해. 그윽하고요. 이 사람이 돈이 되게 많은 부자예요. 근데 티를 안 내. 이 사람이 돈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그걸 화개살이라 그런다. 그리고 그렇게 행동하면 좋다. 화개살 있는 사람들은. 자, 그러면 이 갑진년에는 무엇일까요? 갑진년은 여기 지장간을 보면 을목과 계수와 무토가 있다. 그 중에서 이 계수라는 물의 기운을 집어넣어라, 창고에 집어넣어라 하는 기운이잖아요. 갑진년이. 그래야 내년에 이 목화의 기운은, 목과 화로 가는 기운을 잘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을 잘 집어넣어서 목화의 기운으로 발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물을 집어넣으면, 이 계수를 집어넣으면, 계수 여러분들 십성으로 다양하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갖다가 무조건 집어넣어서 쓰지 마! 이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사주팔자에 따라 달라요. 어떤 사주는 빨리 여기 월별 이렇게 보시면은 이 4월달에 집어넣었어야 되는 사주도 있고, 요 10월달에 집어넣어도 되고, 1월달 끝까지, 내년 1월달 끝까지 가서 집어넣어도 되는 분들이 있어요. 계수 십성, 이게 만약에 이게 재성이다. 우리 무기토 분들이 이따 얘기하겠지만 무기토 분들이 이게 재성이잖아요. 재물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집어넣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내가 집어넣을 돈이 없다. 집어넣을 돈 없는데 뭘 집어넣어. 그러신 분들은 폭발적으로 이 진년에 막차를 타라. 화끈하게 태우고 화끈하게 불태우고 벌어서 집어넣어라. 아직 기회가 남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영상을 5월 25일날 찍고 있는데 아직 6, 7, 8, 9, 10, 11, 12 남아있어요. 아직 자, 이 계수의 십성 요거 막차를 타라. 아직 늦지 않았다. 막차 타는 거 좋죠. 그 다음에 화끈하게 태우라. 물이지만 화끈하게 태우라. 불처럼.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폭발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사주팔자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빨리 미련을 버리는 게 좋죠. 금수가 너무 많은 분들이 그래요, 사실. 그래서 진이라는 거는 진화개살은 미연을 버릴 때는 확실히 버려라 라는 거예요. 이거 다 일일이 얘기하면 너무 힘드니까 <laughs> 여러분들 팔자를 다 볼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금수를 좀 너무, 너무 미련 가지고 쓰려고 그러지 말고 폭발적으로 쓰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잘 볼게요. 그러면 비유를 해보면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4월달까지 좀 추웠어요. 그러면 뭐 우리 온풍기 좋아요. 온풍기와 난로가 있을 거고 우리 역시 막 주머니 난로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 유통기한 아직 안 지났어요? 아직 한참 쓸 수 있어요? 작년에 샀어요? 올해 초에 샀어요? 버릴 겁니까? 비닐에다가 잘 싸서 이 온풍기, 저도 온풍기 있는데 이게 온풍기 이렇게 세로로 생긴 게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회전하고 요렇게 요런 것들을 온풍기 비닐을 갖다 이렇게 아니면 이게 천을 갖다 씌워놓고 천 말고 뭐 있어요? 어쨌든 비닐 같은 걸로 이불 같은 걸로 잘 싸놓고 보관을 해라. 보자기로. 그러면 내년에 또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뜻해요. 이것만 있어도 마음이 편해요. 비닐 싸놓으니까 난 겨울에는 걱정 없어. 우리 사주를 보는 게 미리미리 하는 거잖아요. 응? 온풍기 있고 또 뭐 있어요? 겨울 옷. 자, 겨울 옷이 있어요. 지금이 한 3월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겨울 옷이 있는데 와, 이거 사가지고 예쁜 건데 아주 예뻐. 이거 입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많이 안 입었어. 그럼 어때요? 싸놓기 전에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싸놓기 전에, 보관하기 전에 입어라. 입고 한번 펼쳐라 라는 거예요. 그게 갑진년이다. 아직 수의 기운이 남아있다. 갑진년이 이렇게 우리한테 왔다라는 거는 이 수기운을 한번 폭발적으로 쓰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수기운이 인성이다, 자격증, 정인, 편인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 올해가 마지막이다. 올해 마지막 공부해보자. 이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겨울옷, 겨울 이불 버릴 거 아니잖아요. 좋은 거예요. 누가 선물한 거예요. 근데 좀 옷이 많다 보니까 많이 못 입었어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막차를 탈 수 있는 분들은 타라. 그래서 꺼지지 않게, 꺼지지 않게. 물이니까 좋아요. 그러면은 마르지 않게 보관하라. 먼지 쌓이지 않게, 죽지 않게 보관하라. 그래서 그를 통해서 목화기운을 써라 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 화개살이 그렇다. 진의 화개살이다. 활용법이다. 안정시켜 놓자. 옛날 죽기 전에 옛날 우리 조상님들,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뭔가 좀, 아, 우리 가정은 안정시켜 놔야 돼 해가지고 막 돈 열심히 벌고, 자식들한테 물려주고 많이 그랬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로 이제 뭐 떠나요. 안정시켜 놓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미국을 간다 그럴 때, 아유, 우리 자식은 조금 안정시켜 놓고 가자. 걱정 없이 하자. 이런 기분이다. 아시겠죠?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이제 일간별로 이제 오늘 간단히 하기로 했으니까 일간별로 볼게요. 그 전에 이 진 중에 이게 을목 있잖아요. 요 을목은 새로운 을목이다. 요거 최근 을목이다. 을목 많이 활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십성에 을목이 무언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갑을목 분들은요, 이게 수가 인성이잖아요. 인성고다, 인성고다, 아, 고, 경금을 적으려고 그러네. 고다 이렇게 적죠. 이건 뭐냐면 갑을목 분들은 잘 들으세요. 마지막으로 막차 타라 그랬어요. 자격증 따놔라. 그래야지, 자격증 따놔야지 이 을사년 병오년이 편하다. 활동하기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좋은 문서가 있으면 문서에 사인해라. 사인 이렇게, 아, 저처럼 이렇게 딱 해놓으라. <laughs> 그러면은 오래 갈 것이다 라는 것이. 그리고 여러분들 어머니 건강 잘 챙겨 놓으셔야 되죠. 요때. 예. 누구나 그렇죠. 이거는 뭐. 그리고 어떤 공부하시는 분들 공부 마무리 잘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병정화 분들은 병정화 분들이에요. 병정화 분들은 수는 관이죠. 관. 관은, 아, 이게 예민해요. 관은. 왜? 회사 되니까. 내 사업장이니까. 그래서 회사 이직할 분들은 하셔야 된다. 예를 들어서 병정한데 진술충 오고 막 진축 파살 오고 이러면은, 회사 이직해라. 그리고 이게 관이라는 건 여러분들 명예죠, 명예. 명예도 돈도 필요 없다. 이제 나는 즐기련다. 내 친구들과 <laughs> 새로운 취미생활 하는 거 좋죠. 예. 회사 이직하시는 분들 좋고, 또 내년부터 이제 친구들의 어떤 정보를 잘 얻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라에서 시행하는 거, 우리 기업에서 큰 어떤 틀에서 시행하는 것들, 시행하고 정보 얻는 것들을 쫙 얻어놔야 돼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동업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고, 협업 가능하다라는 거고, 우리 직원 잘 뽑는다라는 거고, 이런 거 있습니다. 병정화분들. 사실은 우리 병정화분들이 이렇게 돈이 원래 팔자에 돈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한데, 이게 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돈이 되는 해는 아니다. 병정화분들은. 그 대신 뭐 여러분들 노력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 자, 우리 중요한 또 무기토 분들이 또 중요하다. 무기토 분들은 이게 바로 돈이다. 돈의 창고이다. 갑진이. 그러면 갑진에다 뭘 잘 묻어놔야 돼요, 올해. 폭발적으로 재물은 여러분들은 투자 이런 거 좋아요. 투자 이런 거 할 수 있다. 투자해가지고 진토에다가 딱 묶어놔라. 근데 이제 서서히 보세요. 4, 5, 6, 7, 8 이제 좀 서서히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7월달 요렇게 지나면은 폭발적, 요 8, 9 때 폭발적으로 좀 할 수 있겠네. 이제 서서히 좀 안정적으로 안정자산으로 묶어놔서 내년에 을목과 병화를 쓰자라는 거죠. 새로운 공부도 하고 내 새로운 회사도 차리고 그러자. 안정자산으로 가자. 그래서 내가 뭔가 좀 인터넷이 아니다. 뭐 인터넷 사업이든 뭐 온라인 사업이든 아니면 내가 오프라인 사업이든 간에 좀 안정된 데에 좀 투자하자라는 거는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신약한 분들이다 그러면은 돈 투자 잘못했다가 이 토생 금, 금생 수, 수생 목 해서 화가 없는 분들이 목극 토로 바로 맞아버리면 이 화병 올 수 있다. 그래서 안정자산으로 가자. 그래서 을사년부터 내년부터 한 잘 먹고 잘 살게끔 하자. 너무 큰 투자는 안 된다. 작년 재작년에 좀 이렇게 흥망성쇠가 많았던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경신금도 상당히 중요한데 경금신금 분들 여러분들은 뭐예요? 금생수니까 이 식상의 고다. 식상의 고는 뭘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식을 집어넣어야 되나? 그것도 맞죠. 식상의 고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활동 영역의 활동 영역의 어떤 변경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요. 이거를 미리 인지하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직원과의 갈등 이런 거 있으면 봉합해야 된다. 직원 갈등 봉합하셔야 되고, 또 새로운 직원, new 직원 뽑으려면 잘 뽑아놔야 된다. 오래갈, 그러니까 목화로 나아갈, 나한테 돈이 될 것 같은 그런 사람 잘 뽑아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 활동이죠. 어디다가 뭔가 좀 새로운 곳에, 새로운 곳, 것에 펼쳐놓으면 그게 돈이 된다라는 거예요. 미련을 아까 버리라 그랬죠. 완전 옛날 거 이런 데 말고 식상, 옛날 거를 집어넣고 새로운 쪽으로 폭발적으로 꺼내라. 무슨 말인지 어렵죠. 그러니까 내가 물놀이를 갔어요. 그러면은 물놀이를 갔는데 물놀이 가서 물고기를 잡으러 또 갔어요. 없는 바위 계속 막 이렇게 돌 하고 그러지 말고 이제 새로운 쪽으로 한번 눈을 돌려봐라 라는 것입니다. 옛날 미련은 버리고 안 되는 건 버려버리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임수 계수일간들은 뭐예요? 그럼 비견이네. 그쵸? 비견이에요. 비견이라고 그러죠. 비견, 겁재. 겁재도 되는구나. 겁재를 무시하면 안 되지. 비견 겁재를 갖다가 고에 집어넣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간관계의 변화를 확실히 둬야 되는 거고, 특히나 이 회사 내에서의 정치를 잘 해야 되는 겁니다. <laughs> 네, 정치를 잘 하셔야 돼요. 인간관계의 변화고, 앞으로 같이 해왔던 사람 있잖아요. 버리고 앞으로 이제 독립할 수 있어요. 독립이 좀 강하다. 수생목, 목생활은 이제 혼자 가잖아요. 을사, 병오. 이제 동업하다가 너무 나눠 먹기 좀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혼자 하셔도 돼요. 이제 독립하시고 파트너를 바꿀 때이다. 미련 갖지 마라. 파트너 바꾼다. 그래서 올해 말까지 폭발적으로 새로운 친구가 생길 수 있다. 새로운 협업, 새로운 거래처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새로운 거래처에 좀 눈을 돌려라. 그리고 오래 갈, 내가 비닐에 싸놓고 아까 겨울옷 말씀드렸어요. 얘는 쭉 내 도망 안 갔으면 좋겠어. 얘 내 거야. 응? 지금 여름이 왔지만은 너는 그래도 겨울에 다시 만날 내 거야. 기다려. 마치 군인이 이제 입대하는 입병, 장병이라고 그러죠. 아직 군인 아니. 입병하기 전에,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너는 내 거야 하고 우리 결혼 약속해 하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해놓으셔야 된다. 그게 올해 발생할 것이다. 오래 갈 친구를 만들어라. 그리고 오래 갈 수 있는 나 자신의 에너지를 만들어놔라. 지금 쉰다. 내가 직장 안 다니고 사업도 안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프로필 막 더 만들어 놓고 또 내 건강 챙겨 놓고 수술하고 시술하고 성형 수술 해놓고 몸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할 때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운은 흐르고 흐른다. 여러분들 올림픽도 4년에 한 번 하고 국회의원 선거도 4년 만에 하고 이게 괜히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게 3년 4년에 이 반복적인 아름다움이 있다. 그렇다고 우리가 겨울 온풍기랑 겨울 난로랑 겨울 옷을 이불을 버릴 수 없는 거다. 하지만 그것들을 묶어놓기 전에, 비닐에 싸놓기 전에 한번 진짜 깔끔하게 아주 예쁘게 한번 입고 화려하게 한번 사용해보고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거 막지 말고 그 다음에 내 걸로 묶어놓자라는 그 갑진년의 화개살 활용법이었습니다. 자, 간단히 한 12분 정도 찍으려고 그랬는데 벌써 20분이 다 됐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갑진년 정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